이번 시간은 혼합 모드와 조절 레이어를 활용해서 이미지를 좀 더 생동감 있게 편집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실습 예제는 picture 점 제이피지라는 이미지고요. 이 이미지를 열어주시면 배경이라는 레이어가 하나 만들어지게 되겠죠. 자, 이때 그대로 클릭하고 아래쪽으로 플러스 버튼에다 갖다 놓으면은 레이어가 복제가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하나의 레이어가 아니라 여러 개의 레이어를 혼합해서 만들 수 있는 게 바로 혼합 모드인데요. 혼합 모드를 사용하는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먼저 아래쪽이 아닌 위쪽에 이 레이어를 선택해 주시고요. 바로 위에 있는 표준이라고 써져 있는 부분이 블렌딩 모드의 종류들이에요. 이 선으로 구분되어 있는 부분 보이시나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구분이 되어 있는데 이건 이제 크게 카테고리별로 구분이 되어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많은 효과들을 모두 다 이해하는 거는 아무래도 좀 부담스럽겠죠? 그래서 몇 가지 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면 여러분들 스스로 원하는 이미지를 편집할 수 있는 그런 방향을 알게 될 겁니다. 자, 먼저 이 어둡게 처리하는 부분 중에서 곱하기 메뉴를 선택해 보세요. 그리고 나서 선택한 다음에 이런 식으로 파란색 테두리가 나오면 안 되니까 엔터키를 눌러주시면 파란색 테두리가 사라졌습니다. 이 곱하기라는 메뉴는 현재 색상에서 똑같은 색상을 곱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조금 더 어두운 효과를 만들어내고요. 일반적으로는 이런 블렌딩 모드를 사용했을 때 전체 이미지에 효과를 준다기보다는 내가 원하는 특정 부분에 이 효과를 적용하는 방법을 많이 사용합니다. 그럴 때 사용할 수 있는 게 바로 레이어 마스크였죠. 위쪽에 있는 현재 곱하기 효과가 적용된 레이어를 선택하시고 아래쪽에 레이어 마스크를 눌러주시면은 레이어 마스크가 생겼어요. 현재는 흰색으로 레이어 마스크가 나와 있다는 거는 곱하기 효과가 적용된 레이어가 그대로 보인다는 얘기인데요. 이때 레이어 마스크를 선택한 상태로 컨트롤 알파벳 I를 눌러주시면요, 반전이 됩니다. 즉 흰색에서 검정색으로 반전이 되면서 이 곱하기 효과가 안 보이게 처리가 되는 거죠. 이때 우리가 할 거는 브러쉬를 선택해서 내가 원하는 부분을 흰색으로만 칠해주면은 해당 이 곱하기 효과가 그 부분에만 반영이 되게 됩니다. 자, 일단 브러쉬를 선택해 보세요. 그리고 불투명도는 여러분들이 쉽게 알아보실 수 있게 표준 상태로 불투명도 백 퍼센트, 흐름 백 퍼센트로 두겠습니다. 브러쉬의 크기는 대괄호의 오른쪽을 눌러주시면 브러쉬가 더 커지고요. 왼쪽을 눌러주시면 작아진다고 말씀드렸죠. 자, 이때 내가 조금 더 어두웠으면 하는 부분을 앞쪽에 이 전경색을 흰색으로 바꿔주신 상태에서 칠해주시기만 하면 돼요. 예를 들면 저는 이 가운데 건물을 조금 더 어둡게 만들고 싶다 하면은 그대로 칠하면은, 자, 지금 보이시나요?
자, 진해졌죠? 자, 이 레이어 마스크 부분에 보시면 이 부분, layer mask에서 흰색으로 처리된 부분만, 우리가 지금 방금 칠한 부분이 있잖아요. 이 부분만 곱하기 효과가 적용된 레이어 효과를 보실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럼 같은 방법으로 한번 또 해볼게요. 이번에는 오른쪽에 있는 건물은 대비를 위해서 조금 더 밝게 처리해 보겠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배경 이 이미지를 아래쪽에 플러스 버튼에 갖다 놓으시고요. 자, 이렇게 하면은 레이어가 또 복사가 됐죠. 이 상태로 이번에는 표준이 아니라 우리가 밝은 효과 중에서 음, 좀 밝게 만드는 것 중에 스크린 효과라고 있어요. 자, 이 스크린 효과를 적용해 주시면 이미지가 전체적으로 밝아졌죠? 이때 엔터키 눌러주신 다음에 아래쪽에 레이어 마스크를 적용해 줍니다. 자, 이 레이어 마스크가 흰색이라는 건 전부 다 보이는 상태니까 컨트롤 I를 눌러주시면 반전이 돼요. 자, 똑같이 브러쉬에 흰색으로 칠을 해주시면 되겠죠? 이 부분만 나는 흰색으로 처리할 거야. 여기서 하나 팁을 드리자면 여러분들이 브러쉬 메뉴를 사용할 때 꾹 누른 상태로 쭉 계속 칠하지 마시고요. 한번 칠했으면은 잠깐 마우스 버튼을 뗐다가 다시 한번 눌러주고 또 칠해주고, 또 마우스 버튼 뗐다가 다시 한번 누르고 칠해주고, 이런 식으로 여러 번 반복 작업을 해주시는 게 좋아요. 그래야지 조금 더 자연스럽게 블렌딩이 되거든요. 자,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만약에 내가 선택한 부분이 뭔가 저처럼 좀 자연스럽게 번져나가는 느낌이 없다, 좀 딱딱하게 되는 것 같다 하시는 분들은 위쪽에 브러쉬 부분에서 이 브러쉬의 경도가 백 퍼센트로 되어 있을 때 이런 효과들이 나옵니다. 이런 식으로요. 딱딱 경계가 뚜렷한 게 보이시죠? 네. 어, 그래서 이 브러쉬의 경도, 딱딱한 정도는 우리가 영 퍼센트 정도로 놓고 부드러운 붓인 상태로 작업을 해주시는 게 좋아요. 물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 불투명도와 흐름도 사실은 조금 많이 낮춰갖고 여러 번 작업을 해주시는 게 아무래도 자연스럽게 퍼져나갈 수 있는 효과를 만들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우리가 두 가지 효과를 적용했으니까 위쪽에 있는 레이어를 선택하시고요. 요거는 어둡게 만드는 거였죠. 이 레이어의 이름을 더블 클릭해서 어둡게 이렇게 적어줄게요. 그래야지 구분하기가 쉽겠죠. 아래쪽에 있는 레이어도 선택하고 이거는 아, 밝은 효과였구나. 더블 클릭해서 밝은 효과 해주시면 되고, 다시 한번 배경을 선택해서 아래쪽에 플러스 버튼에 갖다 놓으면 레이어가 복제가 됩니다. 이번에는 표준이 아니라 오버레이를 선택해 볼게요. 오버레이는 밝은 것은 더 밝게, 어두운 건 어둡게 처리함으로써 대비 효과를 극명하게 만드는 효과인데요. 자, 엔터키 쳐주셔야지 이 파란색 부분에서 빠져나오겠죠? 엔터. 그 다음에 똑같이 레이어 마스크를 씌워도 되는데, 자, 이번에는 특정 부분이 아니라 이미지 전체를 관장하는 그런 대비 효과를 만들 거기 때문에요. 이 부분 선택하시고 불투명도만 조금 낮춰볼게요.
이렇게 한 사십 정도 맞춰주시게 되면은 눈을 껐다 켜보면 아, 미세하게나마 조금 더 밝은 부분은 밝게, 어두운 부분은 어둡게 처리가 된 이미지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보실 부분은 혼합 모드 중에서도 빛을 활용한 아주 활용도 높은 그런 팁을 알려드릴게요. 자, 먼저 제일 위쪽에 있는 레이어를 선택해 주셔야지 우리가 탐색기 창에서 어떤 이미지를 가져오거나 아니면 새로운 레이어를 만들 때 가장 위쪽에 위치하게 됩니다. 자, 위쪽 한번 클릭해 주시고요. 항상 기본 상태는 이동 도구. 탐색기 창에서 여러분들한테 나눠드린 이미지를 보시면 자, 이 보케라는 이미지가 있을 거예요. 이거를 그대로 마우스 drag and drop 하시면 이미지가 가져와졌습니다. 이때 대각선에 커서를 대시면 둥근 모양으로 나와요. 클릭하고 쭉 돌려주시면 되는데 그냥 돌리게 되면 수치가 마구 변해요. 이때 Shift 키를 눌러주시면 십오 도씩 고정된 상태로 돌릴 수가 있습니다. 조금 더 규칙적으로 정확하게 내가 구십 도 방향으로 꺾어줄 때 사용하면 편리하겠죠. 또 이번에는 마우스를 이곳에 끝에 갖다 놓는 게 아니라 이 전 부분에 가져가면은 양쪽으로 벌어지는 모양이 나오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요. 이때 클릭하고 늘려주시면 되는데 늘릴 때 Alt 키를 눌러주시면 이렇게 사방으로 커져가는 이미지 조작을 할 수 있습니다. 이 상태로 마우스부터 떼주시고 그 다음에 키보드를 떼주시면 될 거예요. 엔터키 눌러주시면 이제 이미지가 잘 배치가 됐고요. 자, 이런 보케 이미지들은 일반적으로 배경이 검정색인데요. 이렇게 검정색인 배경일 때 아주 쉽게 활용할 수 있는 팁입니다. 자, 위쪽에 있는 레이어를 선택해 주시고 블렌딩 모드 중에서 스크린 효과를 다시 한번 적용해 보시면은 바로 검정색 배경만 사라지고 나머지 색상은 그대로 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이때 엔터키 쳐주셔야죠. 먼저 여기서 없어져야 되니까. 자, 이렇게 쉽게 빛을 활용한 이미지 편집을 할 수가 있고요. 내가 만약에 아래쪽에 좀 진하게 보케가 생겨서 어떤 사물이나 사람을 볼 수가 없다 하시면 이 보케를 선택하신 상태에서 아래쪽에 레이어 마스크를 씌워줍니다. 그리고 현재 흰색인 부분에서 아까는 우리가 검정색 배경에 흰색으로 칠해줬지만 지금은 흰색 배경의 특정 부분만 안 보이게 처리할 거니까 브러쉬를 똑같이 선택하는데 이번에는 검정색 브러쉬로 이 부분을 눌러주시면 검정색이 전경색으로 바뀌죠. 이때 레이어 마스크에 그대로 칠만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그러면 보케 효과가 안 보이게 처리가 됩니다. 효과가 너무 강하게 지워졌다면 우리가 불투명도를 좀 낮춰서 흐름도 낮추고요. 해서 여러 번 작업을 해주시면 조금 더 부드럽게 처리할 수 있다고 그랬어요. 조금 살려야 되는 부분들은 다시 흰색으로 이렇게 바꿔주시고 칠해주시면 살아나겠죠. 자, 이렇게 블렌딩 모드, 즉 혼합 모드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자, 그러면 제일 위쪽에 있는 레이어부터 해서 아래쪽에 배경 복사까지 Shift를 누르고 클릭해 주시면 전체 선택이 돼요. 그 다음에 컨트롤 알파벳 G를 눌러주시면요, 이렇게 그룹화가 되면서 하나의 폴더 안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레이어들을 정리하기 쉽겠죠? 자, 눈은 가려줄게요. 자, 그리고 그룹 일의 이름을 혼합 모드 이렇게 적어주고 엔터 쳐줄게요. 두 번째로 할 부분은 조절 레이어라고 하는 겁니다. 자, 일단은 배경을 선택해 주셔야 돼요. 혼합 모드인 상태는 현재 눈을 가려놨기 때문에 우리가 어떤 효과를 추가로 적용하더라도 안 보이게 처리가 될 거예요. 그래서 배경을 먼저 선택해 줍니다. 자, 조절 레이어는 레이어 패널의 아래쪽에 반달 모양이 있을 거예요. 이 부분을 눌러주시면 여러 가지 효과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것들이 모두 조절 레이어고요. 왜 조절 레이어인지는 하나 선택을 해보면 돼요. 자, 저는 여러분들이 보시는 이 이미지의 대비 효과를 조금 더 극대화시켜 보겠습니다. 자, 바로 이 곡선이라는 걸 이용할 건데요. 곡선 한번 클릭해 볼게요. 여러분들이 찍은 이미지 중에 조금 밋밋해 보인다 하는 이미지들을 이 곡선 효과를 이용하면은 뚜렷하게 만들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이 아주 쉽게 대비 효과를 적용할 수 있는 방법은 이 곡선 중에서 알지비로 현재 되어 있거든요. 이건 모든 색상의 정보를 한꺼번에 다 처리하겠다 이런 얘기입니다. 일단 알지비로 놓으시고 가운데 점을 하나 콕 찍어줍니다. 그리고 위쪽에 이 부분 있잖아요. 이 부분을 클릭한 상태로 위쪽으로 살짝 올려주시면요, 이 부분이 원래 밝은 부분이에요. 그래서 밝은 부분이 원래 사십오 도로 되어 있던 부분보다 조금 더 높아졌으니까 밝게 처리가 되는 거고요. 반대로 이 왼쪽은 어두운 부분이거든요. 이 어두운 부분은 우리의 평균 기존에 있던 이미지보다 아래쪽으로 내려갔기 때문에 어두운 부분은 더 어두워졌다는 의미가 됩니다. 일단 이렇게 완만한 S자 곡선을 그려주시기만 해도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이 효과가 있을 때와 없을 때 이런 식으로 대비 효과가 살아나는 걸 볼 수가 있죠. 레이어 마스크가 생겼다는 거는 내가 필요한 부분은 브러쉬로 흰색으로 칠해주면 되고, 아니면 반대로 이 대비 효과를 보여주기 싫은 부분은 브러쉬의 검정, 이렇게 브러쉬의 검정색으로 칠해주면 되겠죠. 자, 이렇게 하면 검정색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불투명도가 일단 이렇게 여러분들 알아보기 쉽게 백 퍼센트로 놓고 작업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나중에 처리해도 늦지 않을 거예요. 레이어 마스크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흰색 부분은 대비 효과가 적용된 부분이고요. 그 다음에 검정색으로 된 부분은 이 대비 효과가 적용이 되지 않아서 이전 상태의 그런 이미지를 나타냅니다. 곡선 효과를 알아봤고요. 두 번째로는 아래쪽에 다시 한번 조절 레이어를 선택해서 색조 채도 부분을 가볼게요. 자, 이 부분은 색상을 관장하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이 부분 선택해 보시면은 마찬가지로 속성창이 열리게 되면서 자동으로 레이어 마스크가 선택이 되어 있는데요. 자, 여러분들이 혹시 선택을 할 때 이 왼쪽이나 오른쪽이나 어떤 걸 선택하는지에 따라서 속성창이 바뀌게 됩니다. 그러니까 반드시 내가 효과 자체를 조작하고 싶다 하시면은 왼쪽에 있는 썸네일을 선택해 주시면 되고요. 아니면 내가 이 적용된 효과를 특정 부분은 보이게 또 안 보이게 처리할 때는 오른쪽에 있는 레이어 마스크를 선택해 주시는 거예요. 그럼 일단 색조 채도 부분을 다시 선택해서 이 속성창에 나온 메뉴를 조작해 보겠습니다. 자, 흰색으로 되어 있다는 거는 제가 조작하는 대로 바뀐다는 얘기예요. 이렇게 실시간으로. 자, 보이시죠? 자, 이 색조 채도를 통해서 색깔을 어떻게 바꾸는지 보여드릴게요. 자, 저는 이 창문의 색깔을 일괄적으로 바꾸고 싶은 거예요. 여기 지금 현재 초록색으로 되어 있는데 슬라이더를 움직여 보니까 어, 파란색으로 한꺼번에 바뀌는 게 보이시죠? 자, 근데 이렇게 놓고 보니까 전체 이미지 색깔이 다 바뀌었다는 얘기죠. 그럴 때 이용해 줄 수 있는 게 바로 이렇게 슬라이더를 조작한 상태에서 오른쪽에 있는 레이어 마스크를 선택하시고 컨트롤 알파벳 I를 눌러주시면 반전이 되잖아요. 그리고 나서 레이어 마스크가 선택된 상태로 브러쉬 선택하시고 흰색의 브러쉬를 설정해 주시면 어떻게 될까요? 자, 브러쉬 크기는 대괄호의 왼쪽을 눌러주시면 좀 작아지고요. 여기다가 그대로 클릭하고 쭉 칠해 주시기만 하면은 이 부분이 제가 파란색으로 칠하는 게 아닌데도 불구하고 자, 여기 보시면 레이어 마스크에 흰색으로 처리가 된다는 게 아까 전에 우리 모든 효과를 다 한꺼번에 적용했을 때와 같은 그런 부분을 나타내죠. 이렇게 초록, 초록색이었던 부분을 파란색으로 아주 쉽게 바꿀 수가 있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하면은 현재 위쪽과 아래쪽에 있는 창문의 색깔을 파란색으로 일괄적으로 변경할 수가 있었어요. 아주 쉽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블렌딩 모드건 아니면 이런 조절 레이어건 먼저 효과를 적용해 주신 다음에 내가 원하는 부분을 레이어 마스크를 통해서 보이게도 하고 또 안 보이게 이렇게 쉽게 처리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알아본 거예요. 혼합 모드나 조절 레이어나 종류는 많지만 여러분들이 특정 효과를 먼저 적용을 해보시고 그 다음에 필요 없는 부분, 필요한 부분 이런 것들을 레이어 마스크를 통해서 직접 조작을 해보시면은 아주 쉽게 이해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음, 마지막으로 인물사진 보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운로드 받으신 파일 중에 피규어라고 써져 있는 여성분 사진이 있을 겁니다. 자, 이 부분을 클릭해서 이번에 이 안쪽에 놓으면 안 되겠죠? 위쪽에 창 부분에 복사라고 나올 때 탁 놔주시면은 이미지가 열리게 돼요. 자, 지금 picture 점 제이피지는 그대로 지워줄게요.
아니요 눌러서 저장은 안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인물사진 보정을 하신다 하면은 가장 중요한 거는 어떤 식으로 보정해 나가야 될지 머릿속으로 먼저 구상을 해보는 걸 겁니다. 저라면 이 이미지에서 얼굴형 자체를 조금 더 갸름하게 만들어 볼 거고요. 그 다음에 지금 우리의 왼쪽 부분에 있는 이 오른쪽 눈이 조금 처져 있는 것 같아서 살짝 위로 올려 보겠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이런 잡티들이나 점 같은 것도 좀 없애고 전체적인 피부 톤을 밝게 만들어 볼 거예요. 자, 이렇게 어떤 식으로 편집할지 기획이 끝났다면 오른쪽에 이미지 레이어를 선택하시고 오른쪽 마우스를 클릭해서 먼저 고급 개체로 변환을 눌러줍니다. 이미지 자체의 고유 정보를 좀 저장하기 위함이고요. 이렇게 고급 개체로 변환이 됐으면 썸네일 자체가 이렇게 표시가 나와요. 위쪽에 필터 부분으로 가서요, 픽셀 유동화라는 걸 눌러줄게요. 그러면 새롭게 창이 열리게 되고 아마 여러분들이 커서를 그냥 가져가기만 해도 이런 식으로 얼굴 윤곽이 잡힐 겁니다. 이거는 얼굴 도구라는 메뉴가 선택이 되어 있어서 그런 거예요. 그래서 윤곽 자체에 선택하시고 여기에 보시면 커서가 이렇게 양쪽으로 기울죠? 얼굴 너비를 클릭한 상태로 쭉 당겨주시면 줄어들게 돼요. 됐죠? 자, 이번에는 눈으로 가져가 볼게요. 눈. 자, 왼쪽 눈을 조금 올려주기로 했으니까 이 부분에 대고 클릭하고 살짝 돌려주면은 처져 있던 눈이 조금 올라가게 됩니다. 코 살짝 올려주니까 인중의 길이도 조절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 큼지막하게는 이런 식으로 조절을 해주시면 되고요. 이제 입술 부분 좀 조그맣게 해줘야 되겠죠? 그런데 이럴 때 아래쪽에 있는 이 부분은 고정시키고 싶은 거예요. 그럴 때 사용할 수 있는 메뉴가 마스크 고정 도구 이 부분입니다. 마찬가지로 브러쉬의 크기의 조절은 대괄호의 오른쪽을 눌러주시면 되고요. 클릭하고 칠해주시면 이렇게 빨간색으로 표시된 부분은 편집이 안 되게 고정해 두는 도구입니다. 그럼 우리가 할 일은 이 아래쪽에 있는 입술을 조금 위로 올려주기도 하고 좀 오므리게 만드는 효과를 적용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여기 있는 오목 도구를 통해서 입술에 대고 살짝 눌러주시게 되면 좀 작아지는 거 보이시나요? 브러쉬를 조금 더 크게 해볼게요. 이 정도 크기로 해서 살짝 더 작게 해주면 전체적으로 입술이 좀 작아지는 게 보이시죠? 이렇게요. 아니면 조금 더 아래쪽에서 밀어줄 수도 있어요. 자, 밀어주는 메뉴는 제일 위쪽에 있는 뒤틀기 도구입니다. 이걸 선택해서 아래쪽에서 밀어주면 되는데, 자, 그냥 밀게 되면 너무 많이 밀려요. 그래서 컨트롤 Z 눌러주시고, 자, 이 메뉴를 선택했을 때 오른쪽에 이런 브러쉬 도구 옵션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크기도 조절해 줄 수가 있고요. 압력을 좀 낮춰주시면 자, 내가 아무리 세게 밀더라도 조금 조금씩 밀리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아래쪽 입술이 완성이 됐고요. 위에서도 뭐 밀어줘도 되고, 아니면 얼굴형 전체, 아까 전에 우리가 얼굴 도구로 조금 미진하게 수정이 된 부분들이 있거든요. 그럴 때는 이 뒤틀기 도구 그대로 선택하신 상태에서 브러쉬를 일단 크게 해주세요. 전체적인 윤곽 자체는 우리가 좀 크게 브러쉬를 만들어서 압력을 낮춘 상태로 여러 번 밀어주는 방법을 쓰는 게 좋습니다. 왜 그러냐면 만약에 브러쉬가 작은 상태로 압력이 좀 컸어요. 그러면 제가 한번 좀 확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확대해서 여기 있는 도구 선택해서 이렇게 밀게 되면은, 자, 지금 눈으로 대충 보면서 하기에는 잘 민 것 같은데 나중에 되면 어떻게 되냐면요, 이게 전체 화면으로 딱 보시게 되면 살짝 살짝 우둘투둘하게 나오게 돼요. 그래서 이렇게 해주시는 것보다는 브러쉬의 크기는 크게 하고 그 다음에 압력은 낮춘 상태로 여러 번 작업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이 상태로 살짝 살짝 큼지막하게 밀어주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전체 윤곽을 좀 만들어 주시면 되고요. 많이 밀렸죠? 이렇게 밀어주시면 되고, 또 나는 만약에 이전 상태의 모습이 좀 좋은 것 같다, 너무 과도하다 하시면은 다시 한번 재건할 수 있는 그런 메뉴도 있습니다. 바로 왼쪽 편에 있는 재구성 도구예요. 이걸 선택해 주시고 브러쉬 크기를 좀 더 크게 해서 방금 전에 우리가 편집했던 부분을 꾹 누르고 있으면 다시 부푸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자, 이 원래 상태로 돌아가는 거죠. 만약에 눈동자의 크기를 크게 해주고 싶다면은 선택했던 오목 도구 아래쪽에 볼록 도구라고 있습니다. 이걸 눌러서 검은자 크기보다 조금 더 크게 만들어 주시고 살짝 눌러주시면 검은자도 조금 더 크게 만들 수가 있어요. 이렇게 하면 조금 더 느낌이 달라졌죠? 인물사진 편집할 때 가장 중요한 거는 먼저 전체적인 윤곽, 그런 전체 모습을 다듬어 줄 때 브러쉬의 크기는 크게, 또 압력은 작게 해서 큼지막하게 밀어줘야지 어색하지 않게 전체 모양을 잡을 수 있다. 이게 첫 번째고요. 두 번째로는 각각의 구성 요소들 있잖아요. 어, 뒤틀기 도구라든지 아니면 뭐 오목 도구, 볼록 도구, 이런 여러 가지 메뉴들을 활용해서 편집을 해주시면 된다. 그런데 그 편집하는 과정에서 움직이면 안 되는 부분, 밀리면 안 되는 부분들 있잖아요. 그런 부분들은 마스크 고정 도구로 먼저 색칠을 해주고 나서 편집을 해주는 게 좋다. 이게 두 번째입니다. 만약에 마스크 고정 도구로 이렇게 빨간색으로 칠했는데 이제 더 이상은 이 빨간색 부분이 필요 없을 것 같아요. 그러면 Alt키를 눌러주시고 다시 선택을 해주시면은 이렇게 지워지게 할 수 있어요. 아, 확인을 눌러보겠습니다. 확인 눌러주시면 이전 상태, 바로 여기 있는 고급 필터의 눈을 꺼보시면은 이전 상태가 돼요. 음, 그런데 제가 작업하는 동안 저도 모르게 이렇게 위쪽과 아래쪽에 조금 밀려난 부분이 생겼습니다. 이게 바로 픽셀 유동화 메뉴 자체가 픽셀을 액체처럼 만드는 그런 효과이기 때문에 그런 건데요. 이럴 때는 아래쪽에 있는 크롭 툴이라고 하는 이 자르기 도구를 선택하시고요. 여기서 내가 필요 없는 부분 이렇게 아래쪽으로 조금 당겨주시고 아래에서도 위쪽으로 살짝 당겨주시게 되면은 위쪽에 아래쪽에 생겼던 공간이 엔터를 침으로써 없어지게 됩니다. 자, 보이시죠? 이렇게 공간들은 없게 다시 만들어 주시고요. 자, 그러면 현재 이미지에서 이런 점 같은 부분들을 좀 없앨 거고요. 톤 자체를 밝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이때 필요한 거는 그냥 플러스를 눌러서 빈 레이어를 하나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스탬프 툴을 선택해 보겠습니다. 스탬프 툴은 바로 여기 복제 도장 도구라고 하는 메뉴예요. 바로 안 보이시면 단축키 S를 눌러서 여러분들이 이 메뉴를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거는 위쪽에 샘플을 현재 레이어가 아니라 현재 이하로 하셔야 돼요. 그래야지 내가 지금 선택한 레이어에 포함해서 아래쪽까지 같이 샘플로 추출하겠다는 얘기입니다. 자, 이렇게 파란색 버튼이 남아있으면 안 되니까 엔터를 쳐주시고요. 자, 조금 확대를 해보죠. Z를 눌러서 좀 줌 툴로 확대하신 다음에 다시 한번 S를 눌러주시게 되면 복제 도장 도구 다시 선택이 됐죠. 그리고 나서 이 전보다 조금 더 크게 브러쉬의 크기를 조절해 주시면 돼요. 대괄호의 오른쪽을 눌러주시는 거죠. 자, 복제 도장 도구를 활용하는 방법은 먼저 주변의 멀쩡한 피부를 복제를 합니다. 그리고 이 부분에 덮어 씌워 줄 거예요. 이때 활용할 수 있는 게 Alt를 누르고 있으면 이렇게 타겟 모양으로 바뀝니다. Alt. 그리고 나서 주변의 멀쩡한 피부 클릭하시면은 이제 이 피부가 복제가 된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에 덮어 씌워주면 되는데 지금 살짝 밝죠? 그러니까 다시 한번 Alt키를 누르고 이 부분 근처에서 클릭해 주시고 이 부분에 다시 한번 클릭해 주시면 감쪽같이 사라지는 거 보이시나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자, 브러쉬는 조금만 크면 돼요. 여기를 Alt키 누르고 클릭 덮어주고, 예, 나머지 부분도 똑같이 여기 클릭해서 덮어주고 또 한번 덮어주고 하면은 사라지죠? 여기도 클릭해서 사라지고 Alt키 누르고 복제한 다음에 덮어주고 Alt키 누르고 복제하고 덮어주고 하면은 이 레이어가 있을 때 없을 때 점이나 잡티 부분을 없앨 수가 있습니다. 안 보이게 처리하는 거죠. 마찬가지로 스페이스바 눌러서 여러분들이 이런 부분도 직접 혼자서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완료가 됐다는 가정하에 컨트롤 숫자 영을 눌러주시면 다시 원래대로 돌아왔고요. 이번에는 톤을 조절해 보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배웠던 조절 레이어를 활용할 거예요. 여기서 곡선, 이 곡선은 대비를 좀 극명하게 만들어주기 위해서 가운데 점 찍고 위쪽, 오른쪽 위쪽으로 올려주시고 왼쪽은 아래로 살짝 해주시면 조금 이미지가 밝은 부분은 밝게, 어두운 부분은 조금 더 어둡게 처리가 된다고 말씀드렸죠. 이건 너무 과할 때는 조금 낮춰주시면 되고요. 자, 곡선 효과는 하나만 쓰는 게 아니라 여러 번 중복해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똑같이 아래쪽에 조절 레이어를 선택해서 곡선을 또 꺼내볼게요. 이번에는 그냥 평균보다 지금 우리의 이 사십오 도 각도보다 이렇게 올려주기만 해도 이미지가 전체적으로 평균보다 밝아지는 걸 볼 수가 있죠. 자, 이렇게 톤을 보정해 봤습니다. 눈을 껐다 켜보면 이게 어떤 효과인지 볼 수가 있죠. 요거는 조금 더 대비 효과를 만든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점이나 잡티였으니까 여러분들이 알아보기 쉽게 레이어 일이 아니라 이름도 점, 잡티 이런 식으로 입력을 하시면은 레이어별로 어떤 역할을 하는지도 볼 수가 있어요. 완료가 됐다면 위쪽에 파일에서 아래쪽에 내보내기, 그 다음에 웹용으로 저장이나 피엔지로 빠른 내보내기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피엔지로 해볼게요, 이번에. 자, 여러분들이 저장하고 싶은 위치 지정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름만 이렇게 다시 정해주시면 되겠죠. 인물사진 보정, 인물사진 보정 이렇게 하고 저장을 눌러주시면 이제 피엔지 파일로 저장이 된 거예요. 자, 이렇게 탐색기 창에 보니까 인물사진 보정 점 피엔지라는 파일이 잘 만들어졌습니다. 지금까지 삼 회에 걸쳐 포토샵의 기본 기능들을 살펴보고 많이 활용할 수 있는 예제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예제를 충분히 학습해 보시고 여러분들의 이미지로 직접 실습을 해보시면은 여러분들의 디자인 실력도 금방 향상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많이 연습해 보세요.